우리나라도 병신인데 옆집도 멀쩡하지가 않아. 우리 집이 고태치면은 <laughs> 옆집에는 진 엄마랑 가키 살고 있어. <laughs> 정말 답이 없다. 씨. 근데 우리나라는 <laughs> 자살률이 1위잖아. 우리나라는 질병도 없는데 자살률이 1위야. 다 죽어. 그것도 20, 30대가 제일 많이 죽어. 자살하면 이 세계 전송 안 돼. 트럭에 치여야 돼 임마. 탭서 씨, 아 먹지마. 먹지마. 먹지마? 먹어? 먹지마? 먹지마. 이 세계 만화 중에 그거 있던데? 그 뭐지? 뭐 모험가로서 버림받아서 노예들과 하렘을 차린다였나? 근데 노예가 그냥 노예도 아니고 어디 다 뭐 무슨 왕족, 귀족 막 이런데 막 모종의 사연으로 이제 다 노예가 된 거야. 아니 남자가 너무 sweet해서 그래. <laughs> 씨발 내가 말해놓고도 뭔 소린지 모르겠다. <laughs> 그러니까 여자들이 그런 표현을 하더라고. 남자가 되게 그 로맨스가 있을 때 sweet하다라고 하는데 우리도 그럼 여자한테 sweet하다라고 말해도 되나? 넘을 수 있냐 이거? 너무 변태 같다고? 저는 변태 아닌데요. 저는 신사입니다. 신사. 조선 선비. 먹어라! 허이! 조용히 하세요! 조용히 하세요! 아, 조용히 하세요! 아, 조용히 하세요! 아!
하여튼 일본 가고 싶다. 내가 살면서 단 한 번 제주도를 가봤거든요? 제주도 가고 나서 무슨 생각 들었는지 알아? 거기 물가 보고 앞으로는 일본만 가야지. 일본이 제일 싸네. 용과가 지키면 갈 수 있다고? 아니, 난 진짜 가고 싶어. 이렇게 찐따처럼 가는 거 말고. 즈또 스키다떼요. 나이쇼다네. 와우! 오케이. 오케이! 이리로 와. 아, 난 이상하게 바니걸은 매력이 없어. 바니걸은 너무 노출이 너무 대놓고 나와가지고 별로야. 뭔가 좀 아슬아슬한 게 있어야 되는데. 뭐가 취향이냐고? 저는 몰라요. 우마걸? 나쁘지 않지. 이쿠도! 이케! 조용히 하세요! <laughs> 이게 왜 그훈이야? 어허, 그런 말, 너? 방장 욕하려면은 뭐라고? 돈 내고 말해. 어? 진짜 자식들이 말이야. 방장 욕하려면 돈 내고 말해. 어? 욕을 무료로 할 수 있을 줄 알았어? 깽값은 받아야 될 거 아니야, 나도. 냈다고? 아니지. 말 한마디 할 때마다 내야지. 아. 그레이트 상놈이라고? 아니, 무슨 욕하는 게 정액제인 줄 알아? 너가 상놈이다, 임마. 당연한 거 아니야? 그럼 당연히 한 대 때릴 때마다 깽값 내야지. <laughs> 한 번 내고 돈 한 번 내고 여러 번 때리는 게 어딨어. 그래도 나쁜 놈이지. 맞는 놈은 뭐 <laughs> 고통도 없냐? 결결결.
어! 맞기 싫으면 멈춰하면 된다고? 그런다고 멈출 놈이면 이런 걱정도 안 했지. 그래서 나도 멈추라고 하고 있잖아. 돈 내라고. 야, 방.